후. 후 해야지. 오, 잘하네. 우. 예준이 비를 따라해봐. 우. 예준이도. 우. 예준이 가봐. 우와, 예준이 좋겠다. 물놀이 한다. 알았쥬?
야, 이거 도롱이.
오, 예주. 이야, 제대로 널 줄 아네. <laughs>
춘다. 둥근.
에이?
야, 똑바로 해라. 야, 야.
에이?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야.
에이. 이건 제가 빼드리죠. 에이? 비가 오네. 우와, 비가 오네.
어, 비가 많이 오네.
<laughs> 비가 오네.
비가 많이 온다.
은유 시원해요? 뜨거워요?
미안해요.
시원해요? 맞아, 시원해요. 비가 옵니다, 은유. 잘 자라.
음, 잘 자라라.
나무야, 잘 자라라.
아이고야, 지압하나.
아, 은유 또 해줄게. 자, 은유 갑니다. 준비됐나요?
할아버지가 안 해줄게.
은유 준비됐나요?
자, 예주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출발해주세요. 자, 은유보다 출발!
저 엄마 쪽에 와야죠, 엄마 쪽으로. 자, 예주도 준비됐어요.
예주도 출발! <laughs> 은유도 혼자 해봐.
아이고, 팔 근, 근육 잡히네. 이야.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이게 뭐야. <laughs>
했나요?
자, 받아주세요.
자, 은유도 준비됐나요? 네, 네, 갑니다! <laughs> 엄마 해줄게. <laughs>
반 이상 쏟아.
엄마가 자주 거야?
아, 엄마가 해줄게. 물 받아와봐. 줘봐, 엄마가 해줄게.
무겁?
우와, 우와. 자, 엄마가 해줍니다.
점프 점프 해봐야지.
어, 이거 높게 한번 높게 높게 들어가. 그렇지. 우와, 우와, 반쪽까지 올라가자. 은호야, 던지면 예주 맞아. 요, 높, 높게, 높게. 그렇지. 저쪽에, 반대 쪽에. 어, 나무야, 잘 자라라.
나무야 잘 자라라.
아.
네. 우, 점프.
자, 이쪽으로 보고, 위로.
아, 비가 온다.
예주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봐봐.
예주 이쪽으로 봐야지. 위로, 위로, 위로. 하늘로.
비가 온다. 와, 와. 손으로 내줘. <laughs> 예주야, 너 뭐, 비데 하나. 와, 키위한테도 물 주는 거야?
야, 그쪽으로 하면 안 되지.